네, 안녕하세요. 영어밥 가족 여러분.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백삼십육 강에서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번 시간에는 나는 가지고 있습니까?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할 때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문 표현이죠. 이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단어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휴대폰, 영어로 cell phone, cell phone 이렇게 말을 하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휴대폰, cell phone, 휴대폰, cell phone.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cell phone, phone 발음하실 때 알파벳 P H O N E 이렇게 돼 있죠. P H 발음은 F, F 이렇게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시고요. F, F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대폰, cell phone 이렇게 말을 하죠. 다음 단어 계속 이어서 볼게요. 펜, 영어로 pen 이렇게 말하죠. pen, pen 그렇습니다. 다음 단어 화장지, 우리가 부드러운 화장지, 뜯어 쓰는 부드러운 화장지 티슈 이렇게 말을 하죠. 이렇게 사각형 통에 담아져 있죠. 티슈 화장지, 티슈 화장지 이렇게 돼 있죠. 다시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화장지, 티슈, 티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흔히 메모장에 무엇을 쓰죠? 메모지, 메모장을 영어로 memo pad 이렇게 말하죠. Memo pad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메모는 말 그대로 쓰는 메모죠. 그리고 뒤에 있는 pad, pad 이 단어는 우리가 어떤 묶음, 묶음을 말할 때 pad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메모지, memo pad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책을 영어로 book, book 이렇게 말을 하죠. 자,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책, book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시간을 영어로 time, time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시간 중에서 분 단위 있죠. 일 분, 이 분 할 때 분을 영어로 minute, minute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분, minute, 분, minute 그렇습니다. 분, minute. 그리고 다음 단어에 a minute, a minute 이렇게 돼 있죠. 일 분, 일 분을 영어로 a minute 이렇게 말을 하죠. 앞에 있는 a, a 이 말은 숫자 일을 가리키고요. minute 분단위죠. 분. 그래서 일 분 영어로 minute, a minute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이 분 영어로 two minutes 이렇게 말하죠. 물론 일 분을 영어로 일, 이, 삼, four 이렇게 말할 때 one minute 이렇게 말해 주셔도 됩니다. 이 분 two minute, 삼 분 three minute, 사 분 four minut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발상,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럴 때 발상, 생각 영어로 idea, idea 이렇게 idea 이 자체가 영어죠. 그래서 발상, 생각 영어로 idea, idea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운 단어 바로 체크를 해볼게요. 화면 보시고 제가 한글로 띄워놨죠. 여러분 화면 보시고 영어로 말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어 휴대폰 영어로 뭐라고 했죠? 그렇죠. Cell phone, cell phone 그렇습니다. 두 번째 단어 펜 영어로 그대로 펜이죠. 펜. 그리고 화장지, 화장지 영어로 tissue, tissue 그렇습니다. tissue 우리가 tissue 그렇게 한글 표현할 때도 많이 말하죠. 자, 그리고 메모지, 메모지 그렇습니다. 메모 패드, 메모 패드 이렇게 말한다고 했죠. 메모, 메모하는 거죠. 패드 묶음이죠. 묶음 패드. 그래서 메모 패드, 메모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책 영어로 book, book 이렇게 말을 하죠. 다음 단어 시간, 시간. 그렇죠. time, time, 시간 그렇습니다. 다음 단어 분이죠. 분. 일 분, 이 분 할 때 분 단위를 영어로 그렇죠. minute, minute 이렇게 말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일 분, 이 분 이렇게 말할 때 일 분 영어로 a minute, a minute 이렇게 말한다 했고요. 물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말할 때 one minute, 일 분, one minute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 분 영어로 two minute, 삼 분, three minute, 사 분, four minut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입니다. 발상, 생각 영어로 그렇죠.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럴 때 idea, idea, 발상, 생각 그렇습니다. 자, 잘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갈 텐데요. 지난 시간 백삼십육 강에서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Have, have got 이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잠깐만 복습을 하고 들어갈게요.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have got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가지고 있다 영어로 have와 have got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have, 이 have라는 단어는 보통 글쓰기, 글쓰기에 많이 쓰이고요.
Have got 이 표현은 대화를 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두 단어 have와 have got 사이에 큰 차이는 없다는 것, 이 사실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한번 예문 한 번만 살펴보고 볼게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I have got 이렇게 말했고요. 줄여서 I've got 이렇게 했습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You have got 그리고 줄여서 You've got 그랬고요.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We have got 줄여서 We've got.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줄여서 They've got. 그리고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 He has got 줄여서 He's got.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She has got 줄여서 She's got. 그리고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got 줄여서 It's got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의문문 물어보는 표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자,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I have got 그랬죠? 자, 물어볼 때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have, have 이 단어를 문장 앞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 표를 만들어 놨죠? 표를 보시면 have, has 이 단어가 문장 앞으로 오죠? 그러면 물어보는 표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래서 표를 보시면 Have I got a cell phone? 그러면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Have you got a cell phone? 그러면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Have we got a cell phone? 그러면 우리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런 표현이 되죠. 그리고 Have they got a cell phone? 그러면 그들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마찬가지로 Has he got a cell phone? 그러면 그가 휴대폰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되고요. Has she got a cell phone? 그녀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마찬가지로 Has it got a cell phone? 그러면 그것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한번 따라읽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영어로 어떻게 되죠? 그렇죠? 당신이 가지고 있습니까? Have you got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되죠. 그래서 Have you got a cell phone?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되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Have you got a cell phone? 한 번 더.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 you got a cell phone? 그렇습니다. 잘해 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그들이 펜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have they got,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Have they got 펜을 a pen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겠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그들이 펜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 they got a pen? 그렇습니다. 한 번 더, 그들이 펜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 they got a pen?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남자가, 그 사람이, 그 남자가 휴대폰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그가, 그 남자가 가지고 있습니까? Has he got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되죠. 한 번 더. 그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Has he got a cell phone? 이렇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그녀가 메모패드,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까? Has she got 메모장을 a memo pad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그녀가 메모장, 메모패드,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Has she got a memo pad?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방금 전까지는, 방금 전까지는 have와 has를 문장 앞에 써주면서 물어보는 표현, 나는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have와 has를 문장 앞에 써줘서 have I got, have you got, have we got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줬는데요. 자, 다른 방법으로 나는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do와 does 이 단어를 문장 앞에 써서 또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자, 화면 보시면 제가 또 표를 만들어 놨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습니까? Do I have? 당신이 가지고 있습니까? Do you have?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Do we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나요? Do they have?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그녀가 가지고 있나요? Does she have? 그것이 가지고 있습니까? Does it have? 이렇게 do와 does를 사용해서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예문을 보시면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do I have, 내가 가지고 있습니까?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말해 주셔도 되고요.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당신이 가지고 있습니까? Do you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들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가지고 있나요? Do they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고요.
그가 휴대폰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Does he have a cell phone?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녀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까? Does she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이렇게 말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읽기 연습해보죠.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가지고 있나요? Do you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그렇죠. 한 번 더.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Do you have 휴대폰을 a cell phone? Do you have a cell phone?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당신이 티슈 휴지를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당신이 가지고 있나요? Do you have tissue를 휴지를 a tissue 당신이 휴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Do you have a tissue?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들이 메모장을 가지고 있나요? 그러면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Do they have 메모장을 a memo pad? 그들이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Do they have a memo pad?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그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가, 그 남자가 시간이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시간을 time? 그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time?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잠깐의 시간이라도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잠깐의 시간을 영어로 a minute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a minute 그러면 일 분이라는 뜻이거든요. 일 분, 아주 짧은 시간, 잠깐의 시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일 분이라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면 잠깐의 시간이라도 있습니까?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does he have 그가 가지고 있습니까? 잠깐의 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그러면 a minute. Does he have a minute? 그러면 잠깐의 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일 분이라도 잠깐의 시간이라도 가지고 있나요? Does he have a minute? 한 번 더. 그가, 그 남자가 잠깐의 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가지고 있나요? Does he have a minute? 한 번 더. 그가, 그 남자가 잠깐의 시간이라도 가지고 있습니까? Does he have a minute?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자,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have got, have를 문장 앞에 써주고 got 이렇게 써줘서 물어보는 표현을 만들 수 있고요. do와 does 이 단어를 문장 앞에 써줘서 말을 할 수가 있죠. 자, 제가 옆에 표로 만들어 놨는데요. 한번 따라 읽기 연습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have you got 그러면 당신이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have you got a cell phone? 그러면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된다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 읽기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 you got a cell phone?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그가 티슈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Has he got a tissue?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죠. 자, 이번에는 그녀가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Has she got a memo pad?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죠. 한 번만 따라 읽으실까요? 그녀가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Has she got a memo pad? 그렇죠? Has she got a memo pad? 그녀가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런 표현이고요. 자, 이번에는 do와 does 이 단어를 사용해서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시간을 가지고 있나요? 당신 시간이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Do you have time? 이렇게 말하면 되죠. Do you have time? 당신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들이 잠깐의 시간이라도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잠깐의 시간 영어로 a minute, 일 분, 짧은 시간 일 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들이 잠깐의 시간이라도 있나요? 그러면 Do they have a minute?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 읽기 한번 해볼게요. 그들이 잠깐의 시간이라도 가지고 있나요? Do they have a minute? 한 번 더. 그들이 잠깐의 시간이라도 가지고 있나요? Do they have a minute? 그렇습니다. 잘해주셨고요. 이번에는 그녀가, 그녀가 휴대폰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 때 Does she have a cell phone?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녀가 휴대폰 가지고 있어요. Does she have a cell phone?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그녀가 좋은 아이디어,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말할 때 Does she have an idea? 이렇게 말할 수 있죠. Does she have an idea? 그녀가 좋은 생각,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배웠던 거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 have, has, do와 does 이 단어를 사용해서 이 단어를 문장 앞에 위치해서 한번 물어보는 연습 한번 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서 제가 물어보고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보는 시간 한번 가질게요. 자, 화면 보시면 제가 한번 묻는 표현, 답하는 표현 한번 써놨죠. 제가 우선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한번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Have you got a cell phone? 이렇게 말하면 당신이 휴대폰 가지고 있습니까? 이런 표현이죠. 그러면 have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네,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yes, I have 이렇게 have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no, I haven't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 you got a cell phone? 제가 여러분한테 물었습니다. 답해주세요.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Yes, I have. 아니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No, I haven't. 그렇죠? 잘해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해볼게요. 여러분이 제게 물어봐 주세요. 당신은 휴대폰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제가 답해볼게요. 네, 가지고 있습니다. Yes, I have. 아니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No, I haven't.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데이비드가 펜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Has David got a pen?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제가 물어볼게요. 데이비드가 펜 가지고 있습니까? Has David got a pen? 네, 가지고 있습니다. 답해주세요. 그렇죠? Yes, he has. 아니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No, he hasn't. 그렇습니다. 이렇게 has, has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예, 가지고 있다 그럴 때 has, yes, he has 이렇게 has로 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에요. 그러면 no, he hasn't, hasn't, hasn't 이렇게 hasn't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질문해 볼게요. Do you have a time? 당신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do를 사용해서 제가 질문을 했어요. Do you have a time? 당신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답해 주세요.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Yes, I do. 나는 가지고 있어요. 네, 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Yes, I do. do로 물어봤으니까 do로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나는 시간이 없어요. 아니요, 나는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No, I don't. 그렇습니다. No, I don't. 그렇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여러분이 제게 물어봐 주세요. 저에게 당신은 시간 가지고 있나요? 물어봐 주세요. 그렇죠? Do you have a time? 예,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Yes, I do. 아니요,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No, I don't. 그렇습니다. 잘 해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한번 또 질문해 볼게요. Does Jane have a memo pad? 그렇습니다. 제인이 메모장을, 메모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Does Jane have a memo pad? 제인이 메모장 가지고 있나요? 답해주세요. 네, 그녀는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Yes, she does. 그렇죠? Yes, she does. 네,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No, she doesn't. No, she doesn't. 그렇죠? Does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does, doesn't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제게 질문을 해주세요. 제인이 메모패드를 가지고 있나요? 그렇죠. Does Jane have a memo pad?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답을 할게요. 예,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Yes, she does. 아니요, 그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No, she doesn't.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지고 있습니까? Have got 그리고 do와 does 이 단어를 문장 앞에 위치해서 물어보는 표현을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한번 반복해서 들어주시고요. 자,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시면 그리고 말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어 말하기 실력 향상에 아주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